붕붕도서관은 주변의 아파트로 둘러싸인 곳 중앙에 위치한 창골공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붕붕도서관은 시설은 폐버스를 이용하여 문화공간을 창출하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 되겠고요.
이번 행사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어린이들과 동반 가족들을 대상으로 도서관에서 준비한 행복한 세상으로 붕붕이라는 행사입니다. 이름처럼 우리를 행복한 세상으로 데려다 줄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은 상자 속 세상입니다. 이 활동은 책의 소재인 상자를 활용하여 집을 만들어보고 또 독서의 즐거움도 함께 얻어갈 수 있는 행사인데요. 상자를 활용해서 집을 만들어 보면서 재활용의 순기능까지 배울 수 있는 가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재미들어서
지금 뭐 만들고 있어요?
지붕 만들고 있어요.
집이요?
세모난 지붕이 있는 집. 이글루 책방이에요.
아, 책방이에요?
네.
두 번째 세상은 바로 신기한 세상입니다. 아이들을 대상으로 재밌는 마술도 보여주고 관련 그림책도 읽어주면서 책에 대한 흥미를 잘 이끌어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까꾸로리 김치. 그런 내가 봐라. 어느새 유치원에 가게
세 번째 세상은 즐거운 세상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즐거울 때는 가족과 함께 재미있게 뛰어놀 때가 아닐까요? 그래서 도서관에서는 비눗방울을 통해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 꾸밀 수 있는 부채도 제공해서 가족들에게 편지도 쓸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세상은 도레미 세상입니다. 저희 도서관을 항상 든든하게 지지하고 있는 도레미 서포터즈들이 준비한 행사인데요. 첫 번째 부스는 마스크 꾸미기입니다. 다양한 판박이 스티커와 소품들을 통해서 마스크를 꾸밀 수 있어서 아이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기도 했고요. 평소에 착용하기 힘든 이 특별한 마스크 덕분에 아이들이 축제 분위기를 보다 더 즐기는데 긍정적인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물고기를 꾸미고 또 이 물고기와 사진도 찍어보고 직접 미니 풀장에 넣어서 놀기도 하면서 물을 몸으로 직접 느끼면서 놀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17년?
요즘같이 코로나로 힘든 상황이라 저희가 붕붕도서관도 지금 운영이 안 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픈된 공간에서 가족 행사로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이번에 기획하게 된 거죠. 근데 의외로 또 선생님들 또 주민분들이 호응이 좋으셔서 기획한 저희들도 참으로 많이 보람차거든요. 네.
저희 아이도 어린이집을 여기 바로 다녀서 한 달에 한 번씩 여기를 신청해서 왔었거든요. 붕붕을.
여기도
3단계.
아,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워낙 책을 좋아해가지고 아무래도 연령에 맞는 책이다 보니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우선 책을 봤을 때 아이가 되게 좋아하겠다고 먼저 생각이 들었고요. 도봉구에서 이런 행사가 이루어져서 정말 기뻐요. 도봉구에 살아서 너무 기뻐요.